안녕하세요. 집소개채널 김정훈 팀장입니다. 전국이 전세난으로 수도권보다 지방이 더욱 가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KTX 역세권으로 신도시를 조성하는 경주 미분양 물건을 소개는 해드렸지만 민간 장기 임대 10년 동안 안정적인 거주가 가능하고 주택도시공사의 임대보증금 100% 보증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비규제 지역이라 전매 무제한으로 환급성도 우수한 현장입니다. 세금 부담이 없다는 최고의 장점을 지니고 있어서 투자와 실거주 문의가 쇄도하는 현장으로 KTX 신경주 역세권 개발에 따른 프리미엄도 따를 것으로 보여지고, 경주는 작년 초만 하더라도 미분양이 없을 정도로 관심도와 직주 근접의 편의성을 가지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2022년 3월 25일 청약 일정이 마무리되고 현재는 잔여세대 계약 중에 있는 신경주역 천년가 센텀스카이는 위치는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화천리 695-2번지 1원으로 지하 2층에서 지상 33층 5개 동 총 552세대로 80평과 7, 81형 두 가지 타입으로 임대 분양하는 현장입니다. 임대보증금은 80타입 최저 2억 3,700만 원부터 2억 6,200만 원, 81타입 최저 2억 3,800만 원부터 2억 6,300만 원으로 계약금 10%, 중도금 60% 무이자, 입주시 잔금 30%로 진행되는 현장입니다. 6천여 세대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서 상가는 벌써 청약에서 완료가 될 정도의 입주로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신도시 입주와 트리플 역세권으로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고 사통팔달 교통환경도 우수합니다. 단지를 살펴보면 전세대 남향 배치, 넉넉한 동간거리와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로 자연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주민의 편리함도 갖추고 있는데요. 커뮤니티 시설로 휘트니스, 골프 연습장, 독서실, 스터디룸, 게스트하우스 등이 있으며 초등학교 예정으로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역세권으로 고속철도 이용 시 서울 2시간, 복선전철 이용 포항, 울산, 부산 약 30분대에 진입이 가능해 편리한 교통 환경으로 최상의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주혁신 원자로 연구단지 및 경주시 인근 34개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어 완공 시 프리미엄도 따를 것으로 보여지는 직주 근접 편리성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럼 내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